안녕하세요, 푸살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 야시장, 좀 특별한 야시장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 푸켓에 야시장 하면은 총 3개에 대해서 야시장을 얘기를 많이 하죠. 첫 번째는 우리 빠통에 있는 두 번째는 주말에 오픈을 하고 있는 나카 야시장, 세 번째는 우리 타운 쪽에 있는 칠와 야시장, 이렇게 세 가지 야시장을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사실 현지인들도 많이 방문을 하죠. 현지인들 많이 방문하는데 진짜 우리 현지인들은 여기를 조금 더 방문을 많이 합니다. 특별한 날에만 오픈을 하는 사파닌에 위치를 하고 있는 야시장입니다. 가시죠. 출발! 자, 야시장에 도착을 했는데 우리 푸켓 사람들은 사실 즐길 거리가 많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방콕처럼 뭐 놀이기구라든지 볼거리가 많은 곳은 아니기 때문에 저녁에 할 게 많이 없죠. 근데 아무래도 야시장 뭐 오면 좋은데, 사실 지금 우리 푸켓에 남아있는 야시장들이 내국인 상대라기보다는 우리 해외 관광객들 위주의 그런 모습들이 많기 때문에 금액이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날에만 열리는 야시장, 여긴 진짜 로컬 금액에 아마 여기 와서 보시면은 거의 다 현지 사람들밖에 없을 거예요. 태국 사람들밖에 없는 모습을 볼 수밖에 없고, 저렴합니다. 금액이. 음식들이 저렴해서 한번 시간이 되면은 구경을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섹터, 음식 파는 곳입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야시장은 사실 한국 분들 뭐 태국의 유명한 닭꼬치라든지 볶음국수라든지 그런 간식거리를 사 먹는 곳 정도로 알고 계실 수가 있는데, 사실 우리 태국 사람들한테는 여기 식사 장소입니다. 한국 사람들처럼 뭐 닭꼬치 10개씩 먹고 이렇게는 사실 하지 않고 닭꼬치 2개 정도, 거기에 찹쌀밥 해서 저녁 식사하는 장소, 조금 저렴한 금액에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야시장입니다. 일단 먼저 먹을 거부터 한번 보시고 또 추천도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보시면은 전부 현지 분들밖에 없어요. 물론 관광객분들도 간혹 가다가 오지만 저는 그분들 볼 때마다 생각드는 게 어떻게 알고 찾아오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 푸살남 우리 채널 보시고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개인적으로 좀 뿌듯할 것 같습니다. 한국 분들 제가 여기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첫 번째 우리 남솜 하나 먹고 가야 되겠어요. 아우 성깨우카 남솜.
이게 귤 주스라기보다는 생과일 주스는 아니에요. 그냥 귤 슬러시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갈증 해소하고 당분 충전하는 데는 굉장히 좋아요. 계산을 하고 ขอบคุณครับ. 자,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 우리 돌아다니기 앞서 가지고 걷다 보면은 지치고 힘도 빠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마실 거 먼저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우리 뭐 땡모반이라든지 아니면 뭐 망고, 망무한빵 이런 거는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남솜 생과일 주스 아니고 슬러시 한번 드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환타도 뭐 남솜이라고 그러고, 진짜 오렌지 주스도 남솜, 이것도 남솜, 다 그냥 남솜이라고 합니다. 슬러시, 우리 귤 슬러시 한번 드시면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데 보면은 무껍이라고 하는 돼지고기 튀김이죠. 이런 거 엄청 맛있습니다. 이것도 보통 뭐 덮밥이라든지 아니면 국수 위주로 해서 만들어 먹기도 하는 게 바로 이 무껍 활용하는 음식이고, 자, 여기도 보면은 우리 소고기 꼬치 하나에 10바트, 저렴하죠. 요런 꼬치를 한 두세 개 정도의 쌀밥 같이 먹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사볼 게 바로 이 꼬치류입니다. 꼬치류 이거 맛있죠? 많은 분들 많이 좋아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도
รีวิวได้เลยนะคะอย่าง
보시면은 여기 삼겹살 있고 일반 돼지고기가 있어요. 이거 일반 돼지고기가 맛있습니다.
รสชาติไม่หวานเยอะนะคะอันนี้ คือแบบโดนใจมากเลยนะคะ ท่านจะได้ความหนุบหนึบนะคะจากโกโก้เอาท่านจะได้ความหนุบหนับท่านจะได้แบบ
이게 6개만 살게요. 이게 보면은 뭐 고추랑 그리고 파인애플 끼워져 있는데 토마토까지 이런 것들이 다 같이 한 입에 들어갔을 때 그 조화라든지 풍미가 진짜 엄청 맛있어요. 우리가 주문을 하면은 한 번 더 이렇게 굽습니다. 구워가지고 드실 수가 있어요. 데우는 거예요. 이미 다 익긴 익었고 한 번 더 데우고, 이렇게 생고기들 옆에서 바로바로 끼워가지고 만든 게 있고.
เราได้ทำการประชาสัมพันธ์กันไปก่อนหน้านี้นะคะไม่ ว่าจะเป็นลิลลี่ไม่ว่าจะเป็นทามารินไม่ว่าจะเป็นซีฟูไม่ว่าจะเป็นส่วนของวงแอลกอฮอล์นะคะเราขออนุญาตค่ะเนื่องจากว่าเราอยู่ในห่วงของสถานการณ์ของการไว้อาลัยนะคะของพระพันปีหลวงค่ะนะคะฉะนั้น
까요. 야, 여기 이렇게 줄 서 있는데 보시면은 이런 굴도 팔고 쌀몬, 연어, 뭐 이렇게 새우, 장 이런 걸 파는데, 이게 우리 한국 간장게장 그리고 한국 새우장에서 비롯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저희 와이프도 이거 만들어 달라고 저한테 몇 번을 얘기를 하고 좋아하기도 해요.
요거 꼭 한 번씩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이름은 로띠 사이마이. 보시면은 우리 한국에 파는 그 뭐 왕실 디저트라고 막 얘기하면서 파는 거랑 굉장히 흡사하죠. 근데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싸먹는 로띠예요. 싸먹는 로띠. 그 로띠에다가 싸서 드시는 음식 되겠습니다. 요것도 구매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곤충 튀김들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곤충 튀김. 이것도 맛있습니다. 혹시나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초급자 맛 메뚜기나 밀웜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우리 태국 전국에서 다 보실 수 있어요. 카놈부앙. 이것도 코코넛 잘게 다져가지고 넣어서 먹는 그런 디저트입니다. 카놈부앙 하나 살게요. 뭉툭. 디저트로 간식으로 먹기 좋습니다. 행디까 코쿤캅. 자, 그리고 또 맛있는 거, 이 까이양 닭구이. 옆에서 바로 굽고 계시죠? 바로 쫙 화로에다가 숯불에다가 까이양 이거 맛있어요. 까이양 좀 사볼게요.
ประจำปี 2500
저희 장인어른이랑 같이 술안주 먹을 거라서 좀 여러 개 사야 되겠어요.
ก็คือวันที่ 5 พฤศจิกายน ค่ะ สงกรานต์ในช่วงของการสงกรานต์ปกติแล้วเนี่ยนะคะวันลอยกระทง ท้ายวันสุดท้ายแห่งการทำงานนะคะแต่ปีนี้เนี่ยเราขยับเข้ามาเร็วนะคะเนื่องจากว่าเรา
한 5개 사고. 이 허벅지살. 허벅지살. 이걸 만약에 좀 더 잘 익혀서 드시고 싶은 분들은 옆에 화로에 조금 더 익혀달라고 말씀을 하시면 돼요.
เทศกาลลอยกระทงเลยนะคะก็แล้วขอบคุณพี่สาวเราอีกท่านหนึ่งด้วย เอเมวิชานะคะวันนี้
코쿤캅. 저는 순살이랑 허벅지 샀는데 이렇게 윙도 판매를 하니까 윙 좋아하시는 분들 윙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도 장사가 잘 돼요. 초콜릿 코코아인데 이런 것도 장사가 잘 됩니다. 요즘. 도넛집도 있고, 모찌. 이게 아무래도 찹쌀가루 차이인지 우리 한국의 찹쌀떡보다 쫄깃한 맛이 조금 떨어지고, 이렇게 야시장 이동식 빵집 뒤에 보시면 오븐도 있고 빵도 있는데 빵 좋아하시는 분들 금액 저렴하니까 한 번씩 드셔보세요. 이동식 빵집도 맛있습니다.
치킨류도 뒤에서 치킨을 직접 바로바로 튀겨서 치킨. 근데 치킨 같은 경우 뭐 사실 한국이 워낙 맛있지만 태국에 미리 튀겨가지고 내놓기 때문에 좀 식어가지고 그거를 감안을 하시고 식사하시고 싶으면은 드시면 되겠습니다. 더 초밥. 여기 태국에 이렇게 날이 더운데 초밥을 판매를 하고 있다, 이걸 먹어도 되냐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 역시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드셔도 됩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우리 초밥이 생선 위주가 많죠. 생선회 위주가 많은데 태국 같은 경우는 생선회는 없습니다. 생선회 해봤자 참치랑 연어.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거는 상관없이 드셔도 돼요. 어차피 만들어 놓으면 금방금방 팔려서 이렇게 뭐 우리 건강 배탈 나진 않나 이런 거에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꼬치 사가지고 옆에 있는 찹쌀밥이나 이 집은 잡곡도 있네, 흑미랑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오징어 알, 요것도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쭈꾸미랑 무, 오징어랑. 이 집은 쏨땀집. 이렇게 우리나라 김치처럼 미리 만들어 두는 게 아니라 쏨땀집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재료를 얘기를 하면 그때그때 바로 만들어 주는 형식입니다. 아무래도 그 부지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음식이 중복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다 둘러보신 다음에 음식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한국 음식이다. 여기 한국 음식 없었는데. 이거 한국 음식 한번 사볼까? 아, 이 집은 디저트 전문점이에요. 이런 것도 뒤에 바로바로 만드니까 디저트 좋아하시면은 야시장 디저트 한번 꼭 드셔보세요. 장사가 잘 된다, 여기는. 도넛 튀기는 장면이죠. 자, 이렇게 우리 식사할 수 있도록 따로 별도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평소에는 공연을 하게 되는데 이번 공연 같은 경우는 우리 여왕이 서거를 하셨죠. 라마 9세 아내 되시는 왕비께서 서거를 하셔서 공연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저희 자리 잡았습니다. 저희는 무대 쪽 말고 무대 완전히 반대편 시장 입구 쪽에 자리 잡아가지고 우리 산 이 까이양 그리고 감자튀김 이렇게 해가지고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숯불향 때문에 이건 진짜 알고 있는 맛인데 맛있는 거 있죠. 이 닭구이는 질리질 않습니다. 우리 뭐 해양 스포츠나 이런 뷔페 가도 뭐 치킨 맛있다 치킨 맛있다 하는데 이 닭구이가 진짜 맛있거든요. 야시장 오시는 분들은 이 닭구이 꼭 한번 사가지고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이거. 크게 제가 뭐 야시장에서 추천을 좀 해드릴 만한 것들, 일단 태국의 디저트류, 아까 우리 봤던 뭐 태국판 꿀타래라든지 카눔부앙이라고 얘기하는 코코넛 안에 들어간 우리 팬케이크, 바삭바삭한 느낌이거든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코코넛 빵, 코코넛 채가 들어간 그런 빵들, 그런 디저트류들, 그런 것들 한번 드셔보시고, 이게 우리가 간식을 산다 하지만 이것 조금 사고 저것 조금 사고 배가 좀 찰 만큼 산다 하면은 1인당 한 2만원 돈은 나갑니다. 진짜 많이 나가요. 그래서 여기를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간단하게 한번 둘러보시면서 호텔 가서 먹는 정도로만 생각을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딱 몇 가지만 맛볼 정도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음식 코너가 끝나면은 이제는 생활용품, 옷도 팔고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도 팔고 하는 코너로 넘어갑니다. 이런 거 반바지 이런 거 100바트, 100바트면 저렴한데, 이렇게 952 아우디 마크예요. 952 루이톡. 혹시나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표 잘 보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루이비통인 줄 알고 구매했다가 한국 가면 남들이 웃을 수 있으니까. 옆에는 또 우리 천연방향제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야몽이랑 야돔 종류도 판매를 하게 되는데, 최근에 어떤 한 태국 브랜드가 야몽에서 곰팡이균이 발견이 돼가지고 난리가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 뉴스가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 대기업 브랜드입니다. 홍이라는 대기업 브랜드인데, 아무래도 우리가 야몽, 야돔 같은 경우는 인체에다가 직접 흡입을 하던지 바르던지 하다 보니까 우리 뭐 브랜드라든지 아니면 길거리에, 최소한 길거리에 팔고 있는 거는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좀 좋지 않겠나. 우리가 바르고 아니면 뭐 인체에다가 흡입을 해야 되는 그런 용품들이면 이왕이면은 약국이라든지 아니면 대형 마트 이런 곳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대형 마트랑 대형 뭐 약국이라고 해서 무조건 아무것도 검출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그 브랜드에 대한 즉각적인 조치가 빠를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곳에서 구매를 하시는 거를 조금 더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액세서리로도 판매를 해요. 혹시나 간단하게 이용을 한번 하고 싶다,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액세서리 같은 것도 구매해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코스메틱류는 야시장에서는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옷 종류도 판매를 하죠. 이게 긴팔을 이 더운 나라에서 왜 판매를 하냐 하시겠지만, 긴팔도 생각보다 수요가 많이 있죠. 여기가 겨울에 추워가지고 수요가 많다기보다는 아무래도 날씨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햇볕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긴팔이나 이런 긴 바지 종류도 많이 판매를 합니다. 자, 이렇게 뭐 속옷이나 잠옷이나 이런 것들도 다 판매를 하는 야시장이고 규모가 굉장히 커요. 대신 매일 여는 곳이 아니라 특별한 날 기념하기 위해서 여는 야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นะคะว่าที่จุด ใดเนี่ย มี ความเดือด ร้อนนะคะของภาค ประชาชนกัน บ้าง แล้ว ก็พระราช กรณียกิจของ พระองค์ท่าน ตลอดหลาย ทศวรรษที่ผ่าน มานะคะ สมเด็จพระนาง เจ้า สิริกิติ์พระบรม ราชินี นาถ พระบรมราชชนนี โดยเสด็จ ออกพระบาท
자, 무대 옆에 마련된 이곳이 우리 이동식 놀이동산입니다. 푸켓은 놀이동산이 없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동하면서 설치할 수 있는 류의 놀이동산이 많이 있고요. 저희 딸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 딸 무조건 이런 곳 오면은 한 두 개는 타고 집에 가려고 해요.
และการพระ
지금도 보면은 난리가 났죠.
ในหลวงรัชกาลที่9นะ คะ ทรงเปรียบเทียบ ให้แสดง
저거 타고 싶다고, 열차 타고 싶다고.
그래서 부모님이 혹시 아이들이랑 같이 와서 한번 해보고 싶다 하면은 회전목마 같은 거, 그런 거, 아니면 이런 열차 같은 거 좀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경험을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한국도 25년 한 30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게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추억의 놀이동산입니다.
ที่พระองค์ท่านนะคะแลรักษาอะไร
이동식 우리 뭐 수족관이나 애완동물 파는 그런 곳입니다.
นะคะเพราะพระองค์ท่านเนี่ยก็
물고기들도 판매를 하고 잡아가지고 마리로 들고 갈 수가 있고,
ราชานุเคราะห์ ค่ะพระองค์ท่านบอกว่ามีความ
그리고 뭐 용품들,
นะคะที่สมเด็จ
개나 고양이도 판매를 해요.
นะคะที่พระองค์ท่านได้ นะคะแล้วก็ปัจจุบัน
그 다음에 토끼 마리당 250바트 분양을 하기도 합니다.
กรณีของพระองค์ท่านและอย่างที่เรา
자, 밥을 다 먹고 차로 가려고 하는데, 와, 맛있어가지고 또 엄청 샀어요. 이것저것 뭐 도너츠부터 해가지고 우리 간식, 그리고 아까 닭구이 저 먹었는 거 맛있어가지고 더 사고, 아, 오랜만에 좀 삘 받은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러이끄라통 때문에 한창 또 이렇게 야시장을 하게 됐는데, 우리 푸켓에 오시는 분들 중에 여기 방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한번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알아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재밌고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